자, 오늘은 7월의 모바일 게임들을 소개할 거야. 그 전에 몇몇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에 대해 잠깐 얘기할게요. 질문은 이거야. 엉아의 영상이 하루에 한 개씩 올라오는데 빡셀 것 같다는 거지. 솔직히 말하면 졸라 빡세. 엉아의 영상이 짧아 보여도 1분을 만드는데 1시간이 걸린다고. 보통 영상이 3분 정도 하니까 3시간 이상은 걸린다는 얘기지. 그리고 뭐 게임하는 시간, 대본 쓰는 시간, 이런 걸 다 따지다 보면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거든. 근데 엉아가 열심히 하는 이유가 있어. 여지껏 열심히 살아오지 못한 엉아의 반성이라고나 할까? 그냥 하루하루 업로드를 하면서 엉아는 혼자 생각을 해. 아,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았구나. 나름의 자기 학대 및 만족이라고나 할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변태즈. 되게 힘들고 귀찮을 때도 있는데 막상 영상 제작에 들어가면 웃고 있는 엉아를 발견합니다. 엉아의 영상을 기다려주는 친구들과 엉아의 영상을 보고 재밌어하는 친구들, 하나하나 구독자들의 얼굴을 생각하면 설레이더라고. 진짜 엉아가 유튜브로 성공하면 꼭 한번 만나자고. 소주도 한잔하고, 어린 친구들이랑은 요구르트도 한잔하고, 다 같이 모여서 재밌게 노는 거지. 인생 뭐 별거 있나? 재밌게 놀 땐 노는 거야. 자, 그렇게 엉아는 뒤질 것 같아도 할 건 해야지. 솔직히 7월의 모바일 게임은 대부분 똥게임 같아 보여. 대충 어떤 것들이 있냐면, 사진만 봐도 딱 감이 오잖아. 아, 이건 똥냄새구나. 맨날 맨날 맡아도 질리지 않는 그 냄새구나. 이런 게임들 중에서도 그나마 몇 개를 꼽아보자면 넥슨에서 나오는 시노앨리스가 있어요. 이 게임이 7월 18일 오픈 예정인데 왜 하필 또 18일이야? 뭔가 게임처럼 불길하죠?
怖いね。
솔직히 영상만 보는 입장에서 게임을 얘기하자면 게임성은 그렇게 기대가 안 돼. 하지만 성우들의 보이스와 스토리가 상당히 궁금하다는 거지. 또 게임 개발자가 변태 크리에이터로 유명하잖아. 엉아랑 잘 맞을 것 같아. 그리고 광고 영상의 성우들의 보이스가 와, 끌려.
ねえ、痛い？
殺せ。
痛いよね。
殺せ。
蘇らせなきゃ。
殺せ。殺せ。
気持ち悪い。
어때? 무섭지?
怖いね。
다음은 라스타게임즈에서 서비스하는 시간의 노래입니다. 이 게임은 4개의 국가가 있고 그 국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자신의 영토를 넓혀나가는 그런 게임이에요. 장르는 SLG 장르로 그런 거 있잖아, 시간을 돈 주고 사는 게임. 엉아가 그냥 검색으로만 찾아봤을 때는 뭐 전투도 그렇고 뭐 딱히 좋아 보이는 건 없어. 그리고 또 수집형이야. 근데 한 가지 졸라 웃긴 게 있다면 나라마다의 노래가 있어. 남국에서는 최후의 댄스란 노래가 있어. 근데 엉아가 늙어서 그런지 무슨 소린지 이해가 안 가. 가사가 하나도 연관성 없이 이어지는 느낌?
연인들의 귀여운 속인 친구들은 축복을 보내온다.
몰아치는 거센 파도, 이건 포세이돈의 슬픔이다.
스크린을 터치한다. 웨딩 반지를 건네받았다.
뭔가 나라마다의 음악들이 개성있고 심오하고 웅장하기는 해. 근데 하나같이 이해는 안 가고 뭐지 이거 이런 느낌? 술을 마시고 오래 살면서 생기가 넘치면 탐욕스러워진대. 이게 뭔 개소린지 몰라서 이해하고 싶어서 한번 게임을 해봐야겠어. 이게 현재 CBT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해본 사람 있으면 댓글 좀 줘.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퍼스트서머너. 이 게임이 다크 서머너였는데 퍼스트 서머너로 이름을 바꿨어요. 게임의 스토리는 이 여자가 악마에게 영혼을 팔고 악마를 다룰 수 있는 소환사가 돼. 엉아가 CBT 때 해본 결과는 나쁘지가 않았던 느낌? 스테이지 형식의 게임으로 스킬 카드와 소환 카드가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나름대로의 전략이 필요하기도 하고, 그리고 다양한 컨텐츠가 존재를 했는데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 더 나와보면 알겠지. 자, 이상 7월의 모바일 게임이었는데 시노앨리스의 스토리는 진짜 궁금하다.
作者が復活した暁には、私
또 청소년 이용 불가 게임이야. 만약에 청소년이라 못한다면 엉아가 해보고 알려줄게.
思いっきり叩いてく ださい。
노란 딱지 받을 각오는 돼 있어.
ああ、体がうずく。
자, 오늘 엉아 영상이 조금 늦었는데 맛있게 저녁 먹고 수고했어 오늘도.